<clears throat> 이게 어디야? 좋았어. 자, 깃털을 좀 주워야 되나? 있다. 저쪽 가도 뭐 많겠지만, 여기로 쭉 가서, 시체가 이렇게 많어? <clears throat> 어우, 더러워. 아, 고양이 시체. 다시 드롭을 하고, 고양이 시체를 한 다음에, Combine. 내가 깃털을 안 들고 다니니까 몰랐어, 이걸.
My little kitty. Where are you?
꺼지세요.
Mommy's waiting for you.
꺼지시라고. 절로 가. 비켜.
Come in.
아이씨, 조용해.
Oh, you stink. You need a good bath. Where on... Wait there for Mommy. She...
어우, 더러워. 자, 배터리를 얻었어요. <clears throat> 배터리를 얻었고, 정말 쭉 버려야 되겠는데? 깃털 버려. 깃털 버리고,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나중에 어딘가에 <laughs> 써야 되니까 잠시 들고 있고, <clears throat> 자, 이제 가야 될 곳은 저쪽 비행기를 타러 갑시다. <clears throat> 금방 가지 뭐. 스킬 레벨이 있나? 없네. 근데 이 게임이 너무 브금이 없어서 좀 심심하다. 자체 브금을 켜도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많어? 꺼지세요. 다음 방이야. 부메랑 갑부메랑이네. 뭐야 이거? 도대체 이런 데서 죽은 사람들은 뭐하다 죽은 거지? <clears throat> 게임이 되게 쉬운데?
자, 여기를 쓸 필요가 없어. 아, 근데 확인을 좀 해볼까? 아, 배터리가 아니네? 이 아머에 배터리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전기 자켓이라 배터리가 들어가지가 않네요. 뭐지? 그 뭐가 들어가는 거야? 이보시오. 대머리 양반.
Ha ha! Well done, amigo.
배터리 가져왔어.
The battery seems okay this time. Aha! Let me just think for a second.
좋았어. 자, 세이브를 했고,
Aha! Got it. Ask your great buddy Kovac. If he's such a survivor expert, maybe he can fly a plane. No doubt he's back on his island.
누군가 비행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Go and convince him to help us, would you?
뭔가. <clears throat> Objective, find Kovac and talk to him. 아, 코박 그 녀석이랑 대화를 하라고 하네요. 시끄러운 녀석. 내가 여기 뭘 많이 버려놨을 건데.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걸 타서 제일 처음 있던 섬이었나, 거기가? 제일 처음 있던 섬이죠. 여기서 이제 코박을 만나러 다른 섬을 또 건너 가야 되는데, 이거 씨. <clears throat> 씨. 오, 야. 제가 뭐 특별한 거 아니면 파밍할 필요가 없어, 지금. 총알도 필요 없고. 쭉 꺼져. 아이씨. <clears throat> 라? 그러고 보니 할 수 있겠지? 옷이 모양이 좀 바뀌어가지고 지금 약간 당황했어요. 옷이 원래 주황색이었는데, 어? <clears throat> 어이구. 아, 씨! 꽤 범위가 크잖아. 폭발 범위가.
<laughs> 뭐 하다 죽었지 여기서? 누구야 도대체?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넌 뭐야?
Coco see new great shiny treasure. Yellow shiny plant.
뭐야?
Coco scared.
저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Get the golden plant in the safe house. Then bring it back to Coco. Safe house에 뭔가 있다네요. 여기 이런 게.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그 전에 이 코박 이 이름도 발음하기 힘드네. 이 녀석에게 말을 걸어봅시다. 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자꾸 계속 들어오는데? Chemical <clears throat> 어디 있어? Chemical fertilizer, 어? 비료 같은 건가? 아니, 말을 걸어봐, 말을.
Hello again, my friend. I missed you. How was your trip to Santa Barbara? Did you find what you were looking for? No?
뭐 어쩌라고? 이봐.
I'm very busy, you know. My fertilizer silo needs looking after. You need a pilot? What for? I'm sure my guide has taught you to survive by now.
얘가 원래 파일럿인가 보구나.
Where do you think you are going to go? How do you know the rest of the world is safe? Anyway, I can make you see explosive charges. How amazing is that? I have tested it only once, and now take a look.
아이, 뭐라는 거야? 씨, skip해.
Just add.
어? 화염병을 <clears throat> 잠깐만. 화염병을 뭐 어떻게 하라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지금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고. 뭘 버려야 되나? 일단 잠시. 일단 이거 좀 떨어뜨려 놓고. Combine. Combine 하고, 그리고 combine 비료. 아, 자리가 없네. 아, 이거 참.
세 개밖에 못 들고 있나? 이것도? 실험해볼까? <clears throat> 안 되는구나. 세 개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어쩌라고?
Hey, success! Yes, you're a gifted survivor. Here, take it back. Caution, my friend. By the way, I wouldn't listen. If you're so...
응? 제조법을 배웠다 이건가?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그럼 폭발 화살. 저기에 있으면 폭발 화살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같고. <clears throat> 아, 배울 게 너무 많어. 이쪽은 쓸모 없었고 전혀. 아니, 전혀까지는 아니지만 나에겐 쓸모 없었어요. 이거는. 이것보다 이쪽을 다 먼저 배웠어야 되네. 더 많으니까. 일단 뭐 좀 비워놔야 되는데. 하하. Combine을 시켜주시고, 일단 기억 만들어 놨으니까 어차피 화염병은 필요가 없어요. 별로 위력도 약하고. 그러면은 이거를 어라? 또 못 만들어? Too many item? 드롭해. 아, 죽지를 못하네 아예. <clears throat> 일단 좀 버려두고. 하하. 버섯이 있던가? 하하, 이거 참. 일단 시험 삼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와, 풀이 너무 많이 자라는데 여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에이, 뭐야? 에헤이, 에헤이. 아! 아니 너무, 어우, 야, 야, 샤. 우와, 겁나 많아, 씨. 아유, 지각이시네요. 와, 오지마 이 새끼야. 와, <laughs> 당황했어. 보여줄게.
아니, 아니, 씨발. 어? 아니, 씨발, 이거 터지는 거 내가 확인도 못했잖아, 이거. 야, 야, 이거 너무 안 돼, 이거? 일로 와봐, 너네 다들. 일로 와봐, 우와! <laughs> 하하하하하. 씨, 안 맞잖아! 아, fucking. 새끼들아, 꺼져! 꺼져! 아니, 끝도 없어, 씨. 잠깐 실험 좀 해볼라니까. 그거 참. 큰일 날 뻔했구만. 잘 모르겠어, 이거. 염병 쪽은 여전히 쓸모가 없어 보이네요. 그냥 두 번은 안 쓰는 걸로. 그 다음, 뭘 해야 돼? 이거 해야 되나? 어? 저도 뭐야? 어? 저기 못 가잖아, 근데. 아! 아! 유레카! 뭔가 알아버렸어. 자, 드디어 폭발 물질이 나왔죠? 그럼 폭발 물질로는 뭘 할 수 있죠? 어이구야. 아! <laughs> 꺼져! 아야, 씨. 좀 잡고. 이 자식. 와, 쟤들 뭐야, 도대체? 꺼져. 아, 이거 참. 아이씨. 아이, 좀 놔봐.
Help me!
아, 그래, 기다려봐. 내가 지금 갈게. 어이씨. 뭐야, 이거. 어, 내 버린 거고. 무. 자, 이제 이거 부술 수. 아유, 씨. 진짜, 씨.
I'm here!
자. 에이씨. 그만 와. 왜 이렇게 많어, 이거. 아니, 뭐, 부메랑만 있으면 뭐 다 끝이니까. 뭐, 저기 있네? 뭐야, 이것도.
Help me!
어, 안녕? 너 누구니?
Hey, it's you again.
에밀리?
Are you here to save me?
You again?
A stranger found me on the beach. He is not kind.
아, 설마 이거 나무에 걸려있던 그 꼬맹인가?
He's kept me locked up. I don't know who the...
오, Skill point를 받았어요.
Thank you.
자, 그러면 일단 먼저 crossbow를 배워봅시다. 배웠는데 나 총 손잡이 그거 없는데요? 저기요? 뭘 하나 갈아버릴까? 권총은 안 쓰니까 어차피. 자리를 좀 만들어 봅시다. 만들기 전에 drop, combine combine 해가지고 옳지. 그리고 combine. 오, 이건 필요 없어 이제? 잠깐 일단 내려보고 comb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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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bine. 그렇답니다. 이렇게 하고 버섯이네. 주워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좋아요. 뭐야 이거? 밑에 뭐가 있는데? 밑에 뭐 있나? 아, 필요 없죠. 필요 없고. 오호, 이것도 잘 터트려 줍시다. 터트려 주면은 뭐가 있지? 뭔가 새로운 곳이야. 써보자. 예, 또 떨어뜨렸어. 씨. Combine 다시 해야 돼. 어? 이 나무 타는 게 아닌가? 아닌가 보네. 나중에 폭발 화살을 좀 만들어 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자리가 이렇게 또 없네. 아, 여기로 바로 연결되구나. 좋아요. 그러면 자, 일단 내려가고 잠깐 템을 좀 정리하고 와야 되겠어. 정리가 안 돼서.
여기 또 뭐가 있네? 뭐야? 아, 이쪽으로? 아, 자, 일단, 아, 또 밤이야? 씨. 일단 이 템을 여기다 보관을 해놓자. 중간중간에 막 창고를 만들어 놓고. 저건 또 뭐였지? 투구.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으니, 이것도 버려놓을까? 딱 그 전에 버려놔. 그리고 보니까 이건, <clears throat> 좀비들한테 쓰는 게 아니라 다 뚫고 댕겨. 씨. 어머나? 나오세요. 어디라고, 씨, 땡겨. 다 불 붙여, 씨. 오. 아, 업그레이드용 무슨 풀떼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여기를 제가 왔었던 곳으로 표시가 되네요, 일단은. 그리고 얘 뭐야? 얘 살아있던 앤데? <clears throat> 방금 뭐야? 어? 아, 나 그렇구나, 얘. 또 물 좀 마셔주고.
배가 좀 고프다 하네요. 먹어야지 그럼. Eat. 자, 여기 또 있죠? 꽝. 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가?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죠? 이건 터지는 건가? 이건 안 Explosive 8 bite? 어쨌든 이건 터지는 거고, 이거는 소리를 유인하는 거 같네요. 소리 내서. 그러면은 생고기는 필요가 없지. 제가 못 만드니까 보니까. 파이어! 다 불타올라라, 씨. 이 자식들. 자, 여기서는 배가 있고, 뒤에 뭐가 있는데? 돌? 어? 어? 이런 곳에 또 뭔가 있었군. 그렇다면, 자, 이제 저 병을 좀 유용하게 잘 써야 되겠네요. 아껴서. 여기는 그러고 보니 그 녀석들이 없잖아. 다행이야. 조용하군.
Hi.
저 꼬맹이한테 다시 가야 되는구나. 내가 저장해 놓은 물건들이고. 그래서 꼬맹이?
I didn't see his face, but I heard him. He's a bad person. Why is he told? He said she. Can you go help her?
아? 뭐라고? 얘한테 가라고? 오, 어? 갈 수 있어. 아! 이거 못 올라가나? 아, 이건 또 뭐야? 어? 소화기? 아! 잠시만. Combine. 어라?
응? 저게 원래 저거였나? 안경 필요 없어. 생고기도 필요가 없고. 나중에 저기 있다. 다 갔다 올까? 아, 귀찮은데. 일단 모닥불 가서 고기를 구워놓고 자리를 차지하니까 잠도 지금 안 와. 자, 다 구워주고 자리가 나오지 이제? 얘를 좀 더 만들어 놔야 되겠다. 일단 미리 하나씩 하나씩. 기름은 가득 차 있으니 안 좋아. 자, 이건 또 뭐야? 여긴 약초가 되게 많네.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여기로 가야 되네. 자, 갑시다 한번. 저거 엄마한테 얘기를 해달라는 것 같아요. 저쪽이야? 아이씨, 뭐 되게 머네. 어? 이거 뭐야? 시체였구만. 아, 얘 다 쏴버리고 싶어. <laughs> 저 하이 하는 거랑 저 소리 너무 거슬려. <laughs> 자, 어쨌든 애기가 여기로 어라? 저기 있었잖아, 처음부터. 저쪽 해안으로 떠내려 왔었나 보네. 나 근데 템 어디다 놔둬놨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